자, 오버워치 아마추어 대회, 자, 제2회 대회 우승팀인 가온팀을 모셔봤습니다.
어우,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일단 팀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일단 먼저 가온팀은 클랜 가온에서 몇몇 잘하는 사람들을 뽑아서 그 대회를 나가고자 하는 의미로 만들어진 팀입니다.
팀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강력하네요.
좋아야죠.
<laughs>
그러면 본격적으로 소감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.
소감, 일단 당연히 기분 좋지 않겠어요? 이겼는데. 약간 일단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. 준비 미흡으로 인해서 좀 진행이 늦어졌고, 그런 점에서 일단 죄송하고요. 그리고 만났던 팀들 중에, 제가 생각하기 가장 힘들었던 팀이 윈스턴 있고 치토기 팀인 것 같아요.
아, 윈스턴 치토기 팀, 아, 장난 아니죠.
네.
예. 덕분에 뭐,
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결승에서는 이스케이프 팀을 만나고 싶었는데 약간 아쉬운 감이 있고요.
아,
아, 그러면은 이스케이프 팀 만났으면 우승할 자신 있으셨어요?
어?
<laughs>
<laughs> 우승해야겠죠?
아, 이 부분 따로 편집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
나 편집 같은 거 몰라요.
아, 이스케이프 팀에 제 실제 친구가 있기 때문에 네, 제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아, 그러면
스크림이라도 한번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해주세요. 네, 저 좋아요.
아, 네.
자, 그리고 이제 소감이 끝났으니까 자, 우승하셨으니까 하고 싶은 말들이 있으면 한 번씩 해보세요. 없어요?
저는 마지막에 팀원들부터.
팀원분들.
쿠파.
<laughs> 일단 우승해서 저도 기쁘고요. 아, 그리고 솔직히 맨 처음에 모였을 때 되게 뭐라고 해야 돼? 아니, 맨 처음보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서 지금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. 오늘 게임 하면서 느낀 건데. 네. 그래서 그냥 기쁩니다.
아,
<laughs>
발전하는 모습에 다들 동감하는 그런 모습이네요.
네.
자, 더 하실 분이 없으신 것 같으니까 낙사님 소감, 아니 저 하고 싶은 말.
네. 하고 싶은 말이요?
예.
하고 싶은 말이라 일단 2회 대회는 우승했으니까 좋고 이제 3회 대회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내일이 32강이기 때문에 32강 무조건 이길 거고요. 네.
어.
그다음에 일단 기본적인 아니, 솔직히 말하면 32강을 보니까 좀 너무 네임드 분들이 많아요.
아, 요번에 시드권을 저희가 좀, 예, 협조받은 게 있어서 시드권을
오.
네.
이제 가져오게 되면서 그 시드권 노리고, 예, 80점대 분들이 많이 넘어오셨죠.
그렇기 때문에 좀 힘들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일단 팀의 목표는 4강까지 가자.
아, 4강까지.
우승은 괜찮았고 4강까지라도 가자 이런 목표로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
와.
저는.
일단은 우리도 이제 80점대 그 팀들하고, 예, 자웅을 겨룰 수 있는 그런 팀이 되자.
네, 그렇죠.
멋있습니다. 멋있어요.
자, 그러면은 이제 상금의 용도는 어디다 쓰실 거예요? 그게 가장 궁금하거든요. <laughs>
상금의 용도는 물론 종상님이 아까 별풍선 하나 쏴달라고 하셨는데 <laughs>
아이, 농담이죠.
자, 이거 편집 안 할 거예요. <laughs>
아이, 농담입니다.
<laughs> 그러진 않을 거고요. 예.
네네.
아직까지는 결정된 사항은 없어요.
음.
아, 그리고 요번에 협조받은 게 또 있었죠. 예, 마우스 하나를 지급을 해드리는데 하나잖아요.
아, 마우스.
누가 가져갈 것 같아요?
네, 이제. <laughs>
솔직히 말해 그게 제일 고민인데.
와,
룰무님 가지고 싶어요?
뭘요? 저 빵 굽다 와가지고.
<laughs> 일단 그것도 보류하는 걸로 할게요. 근데 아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
예. 제가 가지 않을
한 명은 돈 안 받고 마우스만 가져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.
어, 그런 것도 좋은 방법이네요.
그 많은 돈을 포기하고 오히려 5만원짜리 마우스를 선택하시겠다.
마우스.
솔직히 말하면 놔두면 마우스가 더 비싸죠.
하긴 그렇긴 하죠.
음.
자, 그러면은 여기까지 인터뷰를 마치고요. 가온팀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